한일갈등타파연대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북한 도발 시 한국의 원점 타격과 일본의 반격 능력이 헌법상 우리 영토를 공격하는 모순은 바로잡아야 한다. 일본 정부는 계속되고 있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 지난 십육 일 임시 국무회의에서 적 미사일 기지 등을 공격할 수 있는 반격 능력을 보유, 보유를 포함해 방위력을 근본적으로 강화하는 내용이 담긴 삼 대 안보 문서 개정을 결정했다. 이에 대해 한국의 야당은 현 정부의 대일 저자세 굴종 외교가 한반도를 전쟁으로 몰아넣을 수 있다는 으름장으로 돌아왔다고 비판하며 안보 문서 수정을 요구할 것을 촉구했다. 그리고 정부는 한반도 대상 반격 능력 행사와 같이 한반도 안보 및 우리의 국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은 사전에 우리와의 긴밀한 협의 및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물론 정부는 관련 논의가 평화헌법의 정신을 견지하면서 역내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투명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부언했지만 협의 및 동의에 대한 일본 정부의 관점은 크게 엇갈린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같은 날 국가안전보장전략 브리핑에서 반격 능력 행사는 일본의 자위권 행사로 다른 국가의 허가를 얻는 게 아니며 일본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것이라고 밝힌 것이다. 영토에 대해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는 한반도와 부속 도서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따라서 종북 주사파 등은 이 조항을 들어 일본의 반격 능력이 북을 향할 경우에 대해 자위대가 한반도를 침공한다고 주장한다. 그리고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한 바 있는 유사시 북에 대한 원점 타격 대응 또한 한국 정부가 헌법상 대한민국 영토를 스스로 공격한다는 이상한 논리가 귀결된다. 이와 같은 모순된 영토 개념을 두고 언젠가는 도래할 통일 정부를 염두에 둔 과도기 정부의 통일 헌법이라는 주장도 혼재한다. 그러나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한국전쟁이라는 혹독한 참화를 거쳐 천구백구십일 년 유엔에 동시 가입한 엄연한 별도의 주권 국가이다. 따라서 남북 모두가 민족이라는 명분 아래 한반도를 자신의 영토로 간주한 채 칠십 년 이상 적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의 헌법을 통일 이전에 독일처럼 실효적으로 지배하는 영토 개념으로 재정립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것이다.
북한은 최근 십이월 이십삼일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해 사십 회에 걸쳐 적어도 육십오 발의 미사일을 쏘아 올렸다. 그리고 이십육일 북한은 군사 분계선을 넘어 정찰용 무인기 다섯 대를 비행키하는 사실상 남침을 자행했다. 정세가 이렇듯 엄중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평화 통일이라는 미명하에 사실상 적화 통일을 획책하는 종북 주사파들이 이른바 통일헌법을 기반으로 암약하고 있어 어느 때보다 한미동맹 및 한일 간의 협력과 법 제도적 개선이 시급하다. 윤석열 정부는 징용 및 과거사 문제로 불편했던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전향적으로 도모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북한의 연이은 도발 앞에서 미국도 인정한 것으로 알려진 일본 정부의 반격 능력에 한국 정부가 동의를 강조한 것은 주권국가인 일본의 내정 간섭을 초래해 그간 애써온 한일 외교를 무위로 돌릴 수도 있음을 윤석열 정부는 성찰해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한일갈등타파연대.